네, 아, 백일 수행자 여러분, 마인드풀니스, 아, 현상명사, 자비명상 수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어, 오늘은, 어, 바람이 많이 부는가 봐요. 네. 어, 어, 창문을 열어놨더니 아주, 어, 거센 바람이 몰아치고 아마 비바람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는 날이라고 하네요. 네. 어, 오늘은 어제, 어, 우리 방송 좌우가, 좌우가, 어, 바뀌었다라고, 라는 피드백을 받아서 한번, 어, 방, 방송 좌우를 좀 바꿔봤어요. 네. 상당히 어색하네요. 네. 바뀐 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네, 지금 굉장히 어색하지만, 네, 어, 신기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팔십이 일차 관용이죠. 관용. 네. 관용. 음. 요 전에 포용도 했었고요. 음. 관용. 어, 제가 좋아하는 말이죠. 관용, 허용, 포용. 음. 용자가 들어있는 것들을 좋아하나 봐요. 예. 아, 그쵸, 뭐 수용, 어, 용, 예. 용, 어, 용. 그쵸, 날아다니는 용, 용도 생각이 나네요. 예. 또 용 가지고 또 개그도 더 하고 싶지만, 음, 좀 참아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쵸. 예전에도 뭐 포용도 했었고 허용도 했었지만, 어, 어, 먼저 아까 우리가 읽은 것처럼 먼저 내 안에, 내 안에, <laughs> 내 안에 어떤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이 많이 있죠. 어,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 받아들이기 힘든 상, 사람, 받아들이기 힘든 말, 어, 내 안에 받아들이기 힘든 감정, 어, 좌절, 분노, 슬픔, 우울, 불안, 통증, 어, 피곤, 네. 저도 뭐, 저도 좀 약간 지난주에, 지난주, 지난주, 어, 큰 행사를 치르고 나서 약간 피곤이, 피곤이 남아있죠. 예. 저도 마찬가지로. 하, 이, 견디기 쉽지 않죠. 아, 이 피곤, 아, 이, 어, 몸, 몸에 약간의 힘든 상태 이런 거, 어, 받아들이기 싫죠. 나한테 이런 게 없었으면 좋겠어. 얼른 쾌청하고 맑고 상쾌한 그런 기분의 그런 몸 상태였으면 좋겠어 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싶지 않죠. 음. 하, 어, 내가 받아들이기 힘든 것들, 그 많은 것들. 음. 그런데 어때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내가 그것을, 어, 받아들이기 힘들어 한다고 해서, 음, 그쵸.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게 한대네요. 어떤 대학생이 저기 학교를 가는데 막 오늘처럼 비가 막 쏟아진 거예요. 비가. 어, 바람이 막 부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우산도 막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 학생이 어떻게 했어요? 에이씨 나쁜 하늘, 에이씨 나쁜 구름, 구름아 너 왜 비를 내리고 그, 그래? 어, 어, 이 신발, 이런 신발 끈 하면서, 예, 막 구름을 탓하고 하늘을 탓하고 날씨를 탓했죠. 음, 날씨를 욕했죠. 어, 어, 그게 날씨 탓인가요? 예. 어, 내가, 어, 어, 나의 고통이 날씨의 탓인가요? 예. 그쵸. 일 차 화살, 첫 번째 화살은, 어, 그것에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다음부터, 어, 날씨에게 화를 내고 있는데, 날씨에 화를 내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음, 화의 씨앗을 심고 있죠. 어, 미움의 씨앗을 심고 있죠. 어, 악의, 악의. 저 나쁜 놈 하면서 저 놈이 망해버렸으면 하면서, 어, 악의, 공격의 씨앗을 심고 있죠. 음, 그러면은 어떤 열매가 맺힐까요? 행복의 열매가 맺힐까요? 불행의 열매가 맺힐까요? 어, 우리 명상은 어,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씨앗을 심고 있는지 보는 거죠. 음.
어, 어때요? 그렇게 비난하고 화내고 분노한다고 해서 날씨가 바뀌나요? 어, 날씨는 자연현상이죠. 어, 날씨는 어, 내가 어떻게 뭘 해서 바뀌는 게 아니라 때가 되면 바뀌죠. 어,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여름이 오면 녹음이 무, 무성해지는데 어, 그것을 우리가 바꿀 수 있나요? 어, 바꿀 수 없죠. 때가 되면 때가 되면 꽃이 피고, 때가 되면 꽃이 지고, 때가 되면 낙엽이 지고, 때가 되면 가, 나뭇가지가 앙상해지죠. 이 흐름, 음, 이 흐름은 어, 자연스러운 흐름은 어, 원인과 조건이 있어서 생겨났고 원인과 조건이 소멸할 때 사라지죠. 어. 우리 안에 받아들이기 힘든 감정, 어, 받아들이기 힘든 고통, 어, 받아들이기 힘든 사람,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 어, 모든 것은 마찬가지죠. 음, 마치 저 자연현상과 같죠. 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어, 내 안에 어떤 것을 어, 받아들이기 되게 힘들어하죠. 어, 어, 그것은 나쁜 것이다 라고 뿌리 깊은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은 어, 어, 아, 외로움은 나쁜 거야. 아, 외로워하고 있는 내가 나쁜 거야. 아, 화내지 말자. 화내는 내가 나쁜 거야. 아, 하면서 어, 내가 어떤 어떤 어, 불안해하지 말자. 불안할 필요 없어. 걱정하지 말자. 걱정할 필요 없어. 걱정하는 내가 나쁜 거야. 불안해하는 내가 나쁜 거야. 하면서 어, 내 안에 어떤 감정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죠. 하지만 어때요? 그 감정. 그 감정이 어, 없어져라. 난, 안, 난 외로워하지 않을 거야. 한다고 그게 안 없어지나요? 어, 마치 비, 비, 비한테 하늘에 비 내리고 있는데 비 내리지 마라. 어, 하고 말한다고 해서 비가 그치지 않듯이 어, 요 감, 모든 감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근데 오히려 어, 그 일어난 것을 어, 없어져라 없어져라 하면서 받아들이기 힘들어 한다면 오히려 그렇게 하고 있는 동안 또 어, 불선업의 씨앗을 심게 되고, 오히려 그렇게 어, 외로워하지 마 하고 집착하면은 더 그것은 오래가고 더 견디기 힘들고 끝까지 나를 따라다니게 되죠. 어, 하지만 관용, 어, 관용의 마음으로 그런 거, 내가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그것, 어, 그것을 어, 허용해준다면, 허용해준다면, 어, 어, 때가 되면은, 원인과 조건이 사라지면은, 어, 그것이 어, 소멸해서 스르르 지나가죠. 어, 때로는 꽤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다든지, 어, 오랫동안 내가 쌓아놨던 명예, 돈, 재물, 인간관계, 어, 정성을 다해 쌓아놨던 것, 어, 한 번에 잃어버렸을 때, 아, 그 심리적 고통, 이런 것들이 매우 오래가죠. 아, 오래가지만 어때요? 어, 그것을 어, 또 막 부정하고, 부정하고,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고 그걸 탓하고 있다면 어, 더 오래가죠. 어, 어. 하지만 어, 관용, 허용한다면, 그래, 어, 내가 사랑하고 어, 나에게 귀중한 것은 변화할 수밖에 없구나. 어, 원인과 조건이 있어서 내가 소중히 여기게 됐고, 원인과 조건이 있어서 나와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그것에 큰 사랑이 쌓였고, 어, 쌓인 것을 잃어버렸을 때는 반드시 이런 고통이 초래되는구나. 아, 어, 이 고통은 음, 어찌, 어차피 비가 오는 걸 막을 수 없듯이, 피할 수 없듯이 어, 어, 받아들여야 될 것이구나 하고 그 고통을 즐기는 거죠. 어, 고통과 친해지는 거죠. 그 감정과 친해지는 거죠. 모든 감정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어, 생기는 거죠. 어, 그렇게 어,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허용해주면은, 그래, 네가 지금은 내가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무조건 일어나는 모든 것을 나는 허용할 거야 어, 하고 인정해주고 어, 걔와 친해지고 음, 걔가 있도록 허용해주는 거죠. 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어, 이 어려움, 아픔 충분히 내가 겪어야 될 거겠지. 어, 너는 충분히 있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일어난 거야. 네가 충분히 있고 싶을 때까지 내 안에 있도록 내가 허용해줄게. 어, 그때까지 난 절대 너를 없애려고 밀어내거나 버리지 않을 거야. 내가 항상 네 곁에 있을 거야. 어, 비바람이 아무리 몰아치더라도 음, 지금 이 순간 호흡으로 돌아와서 어, 나의 알아차림의 섬에 의지해서 어, 모든 것을 내가 어, 모든 것이 지나갈 때까지 어, 내가 함께 할 정도로 나는 지금 성장해, 성장한, 어, 어, 성장한 어, 어, 알아차림의 수행자야. 어, 나는 세상에 그 무엇도, 오물도 좋은 것도 오물도 싫은 것도 다 받아들이는 바다처럼 넓은 어, 마음의 수행자란다. 이제는 더 이상 어, 밀어내지 않을게. 어떤 변화든 어, 이 무상한 세상, 모든 것이 변화하는 무상한 것들 이제는 다 받아들일 수, 나는 수행자란다 하면서 네 곁에 있어줄게 하면서 어, 그 아이들을 다 허용해 주는 거죠. 어. 그렇게 허용해 주면서 어, 그 느낌을 알아차리고 어, 그 느낌을과 친해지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아하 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되게 고통스러워하고 이것을 피하고 싶어하고 이것이 있으면 정말 죽을 줄 알고 정말 무서워했는데 어, 천천히 호흡과 함께 천천히 받아들이고 친해지고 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무서운 느낌은 아니었네. 어, 이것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누구나 겪는 여러 가지 감정 중에 하나였을 뿐이네. 여러, 하나의 어, 여러 가지 통증 중에 하나였을 뿐이네. 어, 아무리 심해봤자 어, 죽지 않네. 어, 나의 알아차림의 섬이 훨씬 강하고 크네. 음, 이 정도의 폭풍 별거 아니야. 휩쓸리지 않아. 어, 어, 막 휩쓸려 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가라앉지도 않고 음, 적당한 균형을 잡으며 알아차림의 섬에서 그 모든 것을 허용할 수 있는 힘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한다면 이제 알게 되죠. 아, 요 감정, 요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상황, 이 모든 것이 이러이러이러한 원인들에 의해서, 이러이러이러한 조건들에 의해서 생겨났던 것이구나. 어, 이제 이러이러한 원인들과 조건들이 소멸하니까 얘네들은 소멸해 가는구나 하면서 그 모든 과정, 어, 생성과 어, 머뭄과 소멸의 모든 전 과정을 어, 알아차리고 관찰하게 되죠. 어, 그러다 보면은 음, 어, 모든 것을 정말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어, 모든 것은 어, 연기적인 것이구나. 원인과 조건, 그에 따른 열매로 맺어지고 있는 것이구나. 내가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 앞으로, 앞으로 내가 이런 경험들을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는 게 행복의 씨앗을 심고 행복의 열매를 맺는 일인지, 앞으로 다음, 다음 사람을 만났을 때 어, 내가 더 사랑하고 집착하는 것과 마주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떤 씨앗을 심는 것이 행복의 열매를 가져다 주는 건지, 어, 모든 것이 명확하게 보이는 원인과 결과를 있는 그대로 보게 되는, 음, 느껴보지도 않고 두려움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정면 돌파하고 관용해주고 허용해주면서 그 두려워했던 그것을 받아들이는, 어, 어, 이래서 내가 힘들었구나라고 원인과 결과를 있는 그대로 보게 되는 거죠. 두려움을 통해서 보는 게 아니라 어, 그러한 있는 그대로 보는 지혜가 어, 피어나죠. 어. 이것이 바로 우리의 허용하기, 관용의 수행입니다. 음. 이것을 사실 육바라밀 중에서 인욕바라밀이라고 하죠. 어, 어, 그런 고통을 단순히 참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허용해주는 것을 통해서 즐기고 이 과정을 즐기고 어, 두려움을 벗어나 그 본질 느낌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 어, 받아들이고 그 과정을 즐기는 것, 그것이 바로 인욕바라밀, 허용, 관용이 됩니다. 네. 그래요. 어, 우리 수행자 여러분, 어, 어, 그렇게 허용과 지혜와 함께 어, 살아간다면 어, 정말 음, 어, 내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는지 어, 지혜가 생기고 점차 점차 어, 시도해보고 관찰하고 하면서 더 나은 선택을 계속해 나가면서 어, 나를 좀 더 성장시켜 나가면서 어, 점점 더 나의 삶의 질이 좋아지겠죠. 어, 그러면은 어, 말도 못할 행복이 행복이 꽃이 피고 그 행복의 열매를 주변과 나누는 삶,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아유. 여러분 수행의 길에 들어서길 너무 잘하셨어요. 어, 이제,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는 어, 어, 행복의 나날들이 남았을 뿐입니다. 말도 못할 어, 우리가 복의 씨앗만 심는다면 알아차림 속에서 알아차림을 잃지 않고 항상 모든 존재를, 내 안의 모든 것을 공감으로 받아들여주는 행복의 씨앗 끊임없이 심어나간다면 어, 말도 못할 무량대복, 말도 못할 어, 행복과 사랑을 겪게 될 것입니다. 어, 하루하루 행복한 삶 enjoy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에, 지금도 하고 있죠, 여러분. 음, 이것이 바로 부처의 삶. 이것이 바로 행복과 평화. 아, 행복과 평화는 나중에 오는 것이 아니라 행복과 평화가 바로 길입니다. 여러분, 에, 이렇게 또 나눌 수 있어서 저도 행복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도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지만 이 비바람 우리 enjoy 해볼까요?